감독님은 안 그렇게 세게 치시면 안 돼요.
아, 미치겠네.
저랑은, 저랑은,
그걸 생각을 안 하시네.
저랑
<laughs> 아, 코스 좋았는데. 넌 몇 번 갖고 치냐?
칠 번.
칠 번? 너도 조져봐. 너도 오비해.
야, 야, 또 안 사야겠다.
아, 그렇지, 오비한 많어. 세게 치면.
야, 넘어갔는데 그거 조금 넘어갔는데 오비야?
아이, 그럼요. 당연하죠.
야, 오비 있다고 이야기를 해줘야지.
아이, 원래 당연히 있죠.
아, 여긴 무조건 있는 거지 뭐.
어.
보니까
아, 변수가 있으니까.
무조건 있는 내가 치는 거 보시라고요.
솔직히 우리끼리 그냥 필드 나가면은 그냥 넘어가도 오비로 안 쳐도 그냥 넘어가 주는데.
어. 아, 저기 신중하네.
어, 아직도 안 쳤어?
한숨 한 이십 번 쉬어야 된다.
아,
미끄러지냐 진짜.
어, 배팅이로 치셨나? 어, 배 아파.
어?
어, 배 아파.
아우, 이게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 쟤 왜
아, 치는데 미끄러져.
아, 다시 치는 거야?
저렇게 배를 아파.
아무튼 다시 쳐야 돼. 오 번.
감독님이요.
어, 배 아파.
사 번, 사 번 갖고 치세요. 아, 칠 번 치지 마세요. 아니, 사 번이네.
사 번 갖고 치래요.
팔 번, 팔 번, 팔 번.
갑자기 사 번 갖고 치래. 어우, 어, 크리스피하다 저런 게.
이게 여기 쳤으면은, 아, 그까지 안 가. 여기 쳤어, 여기 쳤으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거기로 올리면은 좀 살살 쳐야 돼. 몇 번이에요?
안 가르쳐줘. 야, 니한테 왜 가르쳐줘?
나도 배우게. 아, 배 아파. 어우.
짧다.
야! 너무! 오케이.
혹시 구 번 쳤어요, 감독님?
어우, 잘 치셨네.
팔 번.
팔 번이에요?
이거 힘 조절했어. 또 넘어와가지고.
야, 저봐.
이빨 안 쳤어. 힘 조절.
어, 그래, 정확히 코스가 좋아서. 뭘로 치냐, 너? 가르쳐줘. 나도 본 거야. <laughs> 잘 치는 좀 가르쳐줘라, 야.
아유, 이거.
어?
제가 했다 구치.
야, 네가 십육이고 내가 십오야. <laughs> 어, 미치겠다. 어, 배 아파.
아, 열세 개나 열여섯 개나.
그러니까. <laughs> 너 뭐, 내가 전화하면 뭐 하냐 그러면 골프 치고 있.
오비하려면, 오비하려면 똑같아지는 거 아니야.
아, 왜 다 똑같은 거야? 아, 야, 틀려. 자, 음, 알았어.
내가 지금 달라진 거 보여줄게.
몸이 장애 작품이네.
아유, 진짜 이거 너무, 너무 심해요, 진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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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적당히 해야지.
아, 안 쳐. 아,
어우, 답답해.
아유, 그만해, 이제 진짜.
아유, 뭐야? 왜 야구를 하고 그래?
아, 왜 저러냐 이거.
너는 왜 이쪽에서 저쪽 못 걸어? 어휴, 야, 나 뭘로 쳐? 지금 얘 뭘로 친 거야? 아니, 나는 샌 어딨어?
피칭, 아 피칭하고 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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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형, 그거 오십이 번. 아니, 오십오 도. 샌드웨지.
이거 이거?
예.
어.
그냥 깎, 깎아내리듯이 그냥 밀어버려요.
어. 좀 세게 쳐야 돼?
세게 쳐도 뭐 어차피 거기서 뭐.
세게 쳐도 괜찮지?
예. 벙커니까 그 벙커 각이 있어요.
어.
높아요. 그러니까 띄워, 띄워야 돼.
더, 더 뛰어야지.
예. 그러니까 깎아쳐야 돼요, 밑으로.
알았어.
잘 쳤어. 괜찮아. 뚝 떨어져요.
오케이?
뚝 떨어져요. 좋아. 어, good.
와우.
Nice. Nice.
<laughs>
뭐 어떻게 된 거야?
아, 자, 그래서 너 자기가 이번에 보여준다 그러니 <laughs> 딱 쳤는데 저쪽 벙커로.
올렸어? 어. 안 쳤어. 아니야, 아니야.
얘는 뭐 물, 모래 좋아하네. <laughs> 자, 보여줘. 야, 삼십구 짜리야. 응? 그래, 내가 치는 거 봤지?
샌드위치 잡아서
형처럼. 응. 내가 쳤던 그대로 치면 되는 거야. 오케이? Let's go.
나는 뭐야? 이십육?
잘 쳤다.
초성 좋은데.
걔 뚝 떨어져. 앞으로 조금.
오, 나이스.
오케이, good.
들어가네.
잘했다.
나이스 샷!
Nice. Nice shot.
어, 난 언제 치나?
감독님, 이십육 야드거든요.
어? 어.
아까처럼.
아까 샌드위치로 갖고 밀어버려요.
근데 제가 갖고 이십육 야드면요
띄워서.
짧게 잡고요. 그냥 이 정도. 여기서 톡 이렇게.
그것도 세다, 야.
아니,
세게 치면 임팩을 주면 안 돼요. 그냥 헤드, 헤드 무게 갖고,
그러니까 밑에 공을 깎아친다 생각하면서 그냥 툭.
헤드 무게 가지고만 치면 이렇게.
헤드, 헤드로.
음.
네, 연습 한번 하세요. 연습.
이건 연습했는데.
풀스윙 하면 안 되고요. 아, 너무 스윙이 세요. 너무 높아요.
세다고 이것도?
그것도 빨라.
조금만 줄여주세요.
어.
그렇지, 그 정도.
이 끝에 피니쉬를 쭉 뻗으셔야 돼요. 그 딱 짧으면 안 되고 쭉 밀어 뒤로.
어. 그럼 날라가잖아.
아니, 그렇게 해서 딱 쓰면 안 된다고.
저렇게 하면.
그러니까 뒤에까지 딱 스윙이 끝까지 가야 된다고. 그, 예. 가다 여기서 딱 쓰면 안 돼요.
야, 뒤로 넘어갈 것 같은데. <laughs> 오. 잘해, 잘했다.
잘하셨어요.
<laughs>
그것도 지금 스윙이 큰 거예요.